이럴 때 한 명쯤 포즈를 요구할 만한데 아무도 요구하지 않아.
너무 오늘 좋아하신 분들.
아, 여러분들,
우리 포함.
이제 오늘 모든 게 마무리가 됐고요.
음.
뭐 원래 늘 아쉽죠. 네, 저도 늘 아쉽고요. 네, 근데 오늘 이렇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뭐 잠깐이라도 이야기할 수 있던 시간이 솔직히 많이 없었기도 했고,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팬미팅 같은 게 있었지만 좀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<laughs> 시간이었기 때문에, 네, 일방적으로 보여드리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시간이 이렇게 생긴 거, 그리고 갖게 된 게 저한테는 너무 너무 기쁘고 행복한 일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너무 즐거우셨죠? 정말요?
네.
사실 뭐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저희는 너무 좋잖아요. 네, 그래서 저도 이 자리가 너무 큰 의미가 크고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언제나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언제나 또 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뭐 새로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저를 그냥 좋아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저한테 감사드리고, 제가 앞으로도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늘 저를 발전시켜 주시는 사람들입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정말 저는 이 추억을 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었고요. 네, 오늘도 돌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이 추억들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어요. 행복한 추억이겠죠? 그렇죠? 저도 정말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얘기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, 맞아요. 맞아요. 아, 근데 지금 아바사자 할 시간은 아니긴 한데, 뭐 이제 좀 이따 끝나고 이렇게 바로 가실 것 같진 않은데 제가 볼 때 <clears throat> 뭐 식사를 하시든 좀 더 놀다 가시든, 네, 이렇게 그럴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, <laughs> 그러면은 그렇게 된다면, 늦게 가신다면 아바사자, 네, 오랜만에 얘기하네요. 아바사자 꼭 택시를 보고 잘 타시길. 아, 근데 요즘은 또 이게 핸드폰으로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, 맞아요. 네, 그게 또 잘 돼 있어서 걱정이 좀 덜 해졌어요. 그렇죠? 네, 여러분 아무튼 늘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, 언제나 저는 정말 많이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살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그 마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죠?
알지? <laughs> 네. 아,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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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정말 하고 싶은 말 정말 많았겠지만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같이 잠깐이라도 소통한다는 것 자체가 네, 저는 너무 좋은 것 같네요. 진짜 여러분들도 뭐 또 이제 저도 볼 수 있는 게 당연히 자주 만들어야겠지만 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지금처럼만 그냥 저를 이렇게 많이 생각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저도 네, 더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보면서 저도 느끼는 게 많고 저도 더 커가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네, 늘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사랑해요, 진짜. 고마워요, 진짜. 사랑하는 거 알죠?
네.
정말요?
네.
근데 목소리가 좀 작은데?
네.
사랑하는 거 알죠?
네.
그쵸, 이럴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네, 그죠. 이거 찍느라 네, 이해하겠습니다. 아, 아무튼 네, 너무 좋네요. 오늘 너무 좋은 날이고 진짜 끝나고 좀 더 이렇게 즐기다 가세요. 네, 이제 뭐 친구들도 만나고 뭐 이렇게 지인들 만나서 아니면은 이 팬분들끼리 같이 노세요. <laughs> 같이 뭐 맛있는 것도 먹고. 네. 저는 막 그런 것도 많이 보거든요. 막 팬분들끼리 이렇게 만나서 같이 뭐 제 이야기를 했다, 아니면은 모임을 했다 이런 거 많이 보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되게 마음이 뿌듯하고 기분이 좋은 게 있어요. 뭔가 나를 위해서 모인 사람들끼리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다라는 그런 얘기를 또 보고 나면은 너무 기분이 좋고 뭔가 제가 좀 같이 있는 사람이 된 느낌이 있어요. 그런 느낌이 들면은 너무 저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더욱더 저를 찾게 되는 것 같고, 네, 팬분들의 이야기나 뭐 그런 것들 항상 저는 많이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늘 저를 많이 생각해 주시면서 뭐 이야기도 많이 써주시고 사진도 많이 올려주시고 다 보고 있어요. 네, 아시죠? 다 보고 있는 거? 네. 여러분들께서 맨날 방문수 체크해 주시는 것도 알고 있고요. 네. 네. 그걸 다 체크하시더라고요. 네. 아, 약간 네.
약간 뭐?
<laughs> 안 보는 거죠? 다 보고 있어요. 네. 190 몇 번이 되더라고요. 넘었나? 지금 넘었을 수도 있어요. 5번이요? 아, 벌써 그렇게 됐어요? 네. 아무튼 뭐 유령 아이디를 하나 만들던지 해야겠어요.
네. 아무튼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들 제가 많이 지켜보고 같이 이렇게 공감하면서 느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네, 늘 이렇게 많이 좋은 글 많이 올려주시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너무 반갑고 집에 가시는 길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고 늘 서로 생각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음,
사랑해요.
사랑해.
사랑해요. 고마워. 고마워요. 조심히 돌아가 진짜. 안녕. 조심히 가요.
안녕.
응.
가지
고마워요 진짜.
안 갔으면 좋겠다.
조심히 가.
음.
빠이빠이. 사랑해요. 안녕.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 안녕. 고마워요 진짜.